지금은 일곱 시 십팔 분 몰아서 할 거예요. 아침에 십 분 독서와 그리고 아침 해먹기 미션을 두 개 다 할 예정입니다. 어떤 책을 읽을까요? 음, 지금 서점 베스트에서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음, 작별 인사. 밥과 함께 먹을 미역국을 데피는 중입니다. 소금을 넣습니다. 멸치볶음 주먹밥, 주먹, 멸치볶음 주먹밥 완성. 저기가 가까울까요? 여기가 가까울까요? 그냥 저기로 가야지. 왠지 저기가 더 가까운 것 같으니까. 초록불까지 찍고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. 안녕하세요. 신나는 발걸음. 일찍 나오니까 좋네요. 한국전력공사가 저한테 편지를 보내줬어요. 하하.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 분. 긍정적인 확언하기. 넌 할 수 있어. 너는 최고야. 너가 없으면 이 세상은 굴러가지 않아. 너는 꼭 필요한 존재란다. 대유잼 윤이다. 파이팅! 그 일곱 시 사십 분. 늦잠을 잤습니다. <clears throat> 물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미션 성공. 요거 아메리카노입니다. 다른 데랑 색깔이 다르네요. 여기는 약간 어 황토색. 요거랑 색깔 같네. 네, 어쨌든 미션 성공.